그 보통 가을이면 뭐 독서의 계절이다, 뭐 식욕이 돋는 또 계절이다 그러는데 저는 삼백육십오 일 입맛이 좋아요. 건강하다는 얘기죠. 건강한데 예, 관리가 잘 안 돼요. 예, 아무튼 제가 원래 나는 살이 안 찌는 체질, 체질적으로 태어나기를 살이 안 찌는 체질로 태어난 줄 착각하고 살았어요. 와, 이게 찌, 쪄요. 많이 먹으면 찝니다. 우리끼리니까 뭐 이렇게 얘기를 다 하지만 왜 이렇게 쪄? 아, 답답해 죽겠어. 운동을, 운동은 또 하기 너무 힘들고 그 마음을 내가 이제 알아. 내가 맨날 잔소리했거든. 운동을 왜 안 하냐고. 근데 관절이 아프네. 그러니까 아프니까 약간 힘들면 좀 참고 하겠는데 아픈 건 참기가 너무 힘들더라고요. 그래서 조금 하다가 무리하면 아파. 그럼 놔. 그리고 먹어. 쪄. 여러분들은 안 보이지만 저에게 아주 귀여운 친구가 요 몇 년 동안 같이 다녀요. 아주 귀여운 애가 맨날 매달려 있어요. 어? 이걸 보여주는 순간 우린 진짜 가족이야. 진짜 아직까지 우리 아버지도 못 봤을 거야. 이건 진짜 안 돼. 얘는 소중한.